예, 이것이 사과대추입니다. 예, 사과대추는 일반 대추보다 훨씬 굵지요. 예, 많이 굵습니다. 근데 이 사과대추를 이제 수확을 거의 다 끝냈습니다. 끝내고 마무리하면서 이제 손으로 직접 썰어서 가정용 건조기에 이렇게 말려봅니다. 예, 가정용 건조기에 아주 저온으로 말려 놓으면 생대추의 그 영양이 그대로 살아 있습니다. 대추가 없을 때, 특히 겨울철에 사과대추 칩을 먹으면 간식으로 먹고 또 수험생 영양 간식으로 찾기 때문에 오늘 한번 또 썰어서 말려 보겠습니다. 사과대추는 색상이 푸른빛이 다 없어질 때까지 기다렸다 따면 당도가 아주 높습니다. 지금 이 정도 익으면 당도가 한 이십오 브릭스 정도 나옵니다. 이 당도를 그대로 말리니까 먹었을 때 칩을, 대추칩을 먹으면 계속 당깁니다. 손으로 썰어보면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일반 대추 건조기에 말리면 이렇게 바삭바삭한 과자형이 아니고요. 건대추, 차 끓여 먹는 그런 건대추로 말리죠. 근데 지금 이 방식은 생대추의 영양을 그대로 보존하기 위해서 썰어서, 얇게 썰어서 가정용 건조기에 아주 오랜 시간으로 말립니다. 사과대추는 구월 말부터 시월 말까지 수확합니다. 거의 시월 말 되면 수확이 끝나는데요. 근데 원래는 추위가 영하로 떨어지는 날씨가 한 이틀 갑자기 빨리 얼음이 얼고 추위가 왔기 때문에 좀 빨리 마무리를 했습니다. 예, 오랜 세월 동안 썰어본 이제 실력입니다. 사과대추를 심은 지가 지금 한 칠 년 정도 되었는데요. 매년마다 마무리할 때 이렇게 조금 썰어 놓습니다. 자, 이제 한 판 다 썰었고요. 하나, 둘, 셋, 네 판 썰었습니다. 또 썰어 보겠습니다. 예, 이제 다섯 판째입니다. 다섯 판, 예, 여섯 판, 여섯 판째입니다.
자, 이제 뚜껑을 닫고 한번 기계를 돌려보겠습니다. 가정용 건조기 칠십 도 최고 온도를 올립니다. 칠십 도 올려도 실제로 칠십 도까지 온도가 올라가지는 않지요. 자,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한 일곱 시간 정도 돌리면 바삭바삭 말라집니다. 유기농으로 재배했기 때문에 껍질까지 그대로 먹어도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지금 이십 년째 유기농 인정받아서 재배를 하고 있는데요. 원래도 사과대추가 많이 안 달려서 수량이 너무 적어서 아쉬웠습니다. 나중에 품절을 한 후에 문의 전화가 계속 오고 이랬는데요. 근데 칩을 만들어 놓으면 생대추를 못 드신 분들은 또 칩을 또 찾으러 또 연락이 오겠지요. 예, 이제 두 번째 기계도 칠십 도 설정한 후에 한번 돌려봅니다. 이제 두 대를 동시에 이제 한번 돌려봅니다. 이렇게 일곱 시간 동안 말리면 바삭바삭해집니다. 예, 일곱 시간 동안 말려볼게요. 예, 이제 다 말랐습니다. 지금 이제 바삭바삭하게 말랐기 때문에 예, 지퍼백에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지퍼백에 백 그램씩 담아 보겠습니다. 이제 바삭바삭 잘 말랐습니다. 백 그램씩 담으면 이 정도 담깁니다. 사과대추 칩이 이제 완성되었습니다. 예, 지퍼백에 백 그램씩도 담고요. 또 오십 그램씩도 담고, 또 이 통에 담으면 칠십 그램이 됩니다. 예, 이렇게 담아두면 과일이 없을 때, 생과일이 없을 때 겨울에 영양 간식으로, 특히 수험생 건강 간식으로 많이 찾게 됩니다. 이것은 한번 먹어보면 계속 당기게 됩니다. 예, 달기도 하지만은 예, 사과대추 고유의 맛이 그대로 살아있기 때문에 한번 먹으면 계속 먹게 됩니다. 먹어볼까요?
바삭바삭 과자처럼 아주 맛있게 먹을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드셔보신 분들은 매년 예, 찾게 됩니다. 특히 예, 유기농 사과 대추이기 때문에 유기농 사과 대추를 드신 분들은 매년 이 사과대추 칩도 찾게 됩니다.